그렇구나.
더 있어.
Nice.
High mid를 좀 smoke 봐줬어. High mid를 봐준다고 믿을게요.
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
아, 됐네.
마켓 인스모크 안에 있네? 아, 이상했었는데 이건 생각 못했다.
정문이 닫혔다.
스파이크 설치.
아니랬다.
금방 오지.
둘 다 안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안 해.
재장전 중.
Nice.
어.
아, 호준장 한 건 했다. 호준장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제 마이크 안 하면 진짜 답이 없긴 해.
다녀올게. 저리 꺼져.
아, nice, nice.
또 없나?
Nice. Under heaven의 사이퍼. 왼쪽이다. 쟤네 있다, 쟤네.
금방 올게.
30초 남았습니다.
됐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
Under
아, 야, under,
남았습니다.
heaven.
under, under, under만. 어떻게 안 될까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Under, under.
쟤도 마이크 나갔어.
아, 씨발, 소리 났어.
공간이동.
나니 뭐 시테나이. 아무것도 뭐 아니다 이런 거. 숏 달리겠다.
여기야.
형 메인 보지 말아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nice.
금방 오지.
궁극기로 형 info 따줘야 할 듯.
내가 처리하지.
여기,
스파이크 설치.
여기 위치는 파악됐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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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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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Nice.
정확하지. 앞쪽 정찰 중.
라따, 라따, under heaven. Under 하나. 나 모르겠다. Under, under main.
나 메인 under 하나 메인 하나.
내가 돌아와. 자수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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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Last main. 한 달 먹었지. 잡아 잡아. Nice!
오!
어, nice. Yellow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ellow 까비. 둘 다 yellow다.
이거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오, 반샷!
어, 헤드샷.
오!
나이스.
아,
Nice!
이게 반샷이 되네.
그만 좀 하시지.
여기서 봐.
인정 리콘 하나 지워줄게.
어, 야, 씨발, 엘보 왔네? 아, 씨.
나이 CT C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 CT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어차피 그거야.
다이어트. 다이어트. 운동하는 김에 다이어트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귀엽다. 벨트 벨트. 우와, 매야 맞네.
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정면 플래시! 와, 따마. <laughs> 저 찌기네.
30초 남았습니다.
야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.
안쪽에 플래시. 쭉.
응. 옐로다.
옐로, 옐로.
야, yellow flash.
내 지구에서 썩 꺼.
오!